실제로 해외에 수출 중인 한 검사기 제작 업체를 통해서 검사 과정을 확인해 봤습니다.
아, 이겁니까 그러면?
예. 요거는 저희 가장 중요 핵심인 진단 키트고요.
네.
그 버퍼 용액이고요. 저희가 제공하는 면봉, 코나 입에서 채취를 해서 여기에 이제 담그게끔 돼 있고요.
코 속에서 면봉으로 채취한 점액을 검사용 특수 용액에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자, 그리고 이 섞은 용액을 진단키트 안에 적당량 주입하면 검사 결과가 나오는 방식인 건데요. 자, 이 실제로 용액을 묻히고 나서 1분도 채 되지 않은 시간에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진단키트에 선이 나타나는데 이때 한 줄은 음성, 두 줄은 양성을 뜻한다고 합니다.
한 11개 정도 국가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미국과 유럽 쪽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
예를 들어
영국에도 판매하고 있고요.
그럼 실제로 지금 상용이 되고 있는 키트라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